이번에는 실행 중인 컨테이너, 컨테이너의 내부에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내부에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자, 우리 컨테이너의 개념을 먼저 다시 한번 짚어볼 거예요. 자, 우리 컨테이너는 뭐라고 했냐면 제가 미니 컴퓨터라고 했어요. 미니 컴퓨터라고 했고, 자, 이 미니 컴퓨터라는 뜻은 호스트 컴퓨터 안에 다른 새로운 컴퓨터가 여러 개를 띄울 수 있는 형태의 미니 컴퓨터가 있다라는 뜻이랑 같아요. 자, 따라서 각각의 컨테이너는, 각각의 컨테이너는 자기만의 컴퓨터 공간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만의 컴퓨터 공간이라는 거는 뭐 운영체제도 자기네, 뭐 자기만의 거, 그리고 저장 공간도 따로 있고 프로그램도 따로 설치해서 쓰는 공간이란 말이에요. 이게 컨테이너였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로 표현을 하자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었어요. 호스트 컴퓨터 안에 이런 이제 컴퓨터의 독립적인 뭔가 환경이 구성이 되어 있다. 이런 구성으로 우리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러고 싶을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 호스트 컴퓨터야 막 이렇게 여기 컴퓨터를 엘에스도 쳐, 치면서 내 컴퓨터 구성이 어떤지 뭐가 문제인지 이렇게 디버깅도 해볼 수 있고 어떤 명령어도 쳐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파일들이 저장되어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 컨테이너 컴퓨터 환경에서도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을 수가 있어요. 어? 이 컨테이너가 왜 작동을 안 하지? 컨테이너 들어가서 그 파일이 잘 있는지 봐야겠다. 어, 파일에 작성된 코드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다. 요렇게 내가 컨테이너 안에 접속을 해서 뭔가를 이렇게 뒤져보고 싶을 수 있단 말이죠. 이럴 때 쓰는 게 컨테이너, 실행 중인 컨테이너의 내부에 접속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많이 쓰고요. 자, 한번 그 명령어를 써볼 겁니다. 어떻게 쓸 거냐면 docker ps 해서 어, 일단 기존에 실행되고 있는 게 있네요. 일관되게 테스트를 하기 위해 제가 요거 일단 기존 컨테이너 날릴게요. 우리 기존 명령어 좀 복습할 겸 이렇게 써볼게요. docker rm에서 어, 이렇게 먼저 알엠을 하려면은 실행 중인 거는 이렇게 못 지운다 했죠. 그래서 중단을 시키고 그러고 이렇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워지고요. 이렇게 없죠. 피에스 했을 때 실행 중인 거 하나고 이제 어, 중단된 거는 이렇게 두 가지, 아, 실행시킨 거 하나, 중단된 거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요. 이번에는 제가 stop하고 지우는 걸 한번 했지만 이번에는 그걸 한 번에 하는 rms dash f 하면 한 번에 지울 수 있다 했죠. 요 두 가지를 둘 다 없애보겠습니다. 이육 팔구 디, 팔구 디 요 두 개를 한 번에 지워볼게요. 잘 삭제됐는지 확인해 보시면 없습니다. 자, 요 명령어 복사 한번 했고요. 자, clear로 한번 지워줄게요. 자, 이번에 새로운 컨테이너를 띄울 겁니다. nginx라는 컨테이너를 백그라운드에서 띄울게요. run dash d nginx로 백그라운드에서 띄워주고 그 다음에 docker ps 보시면은 요렇게 생성된 걸 볼 수 있죠. 컨테이너가 띄워진 겁니다. 이 컨테이너 내부, 컨테이너가 뭐라 했냐? 미니 컴퓨터를 했어요. 이 컴퓨터로 접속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따라 치세요.
이 컨테이너 아이디 이제 이렇게 쳐주시고 이 컨테이너 아이디 쳐주십니다. 사삼삼 뭐 일부만 쳐도 괜찮아요. 그러고 bash까지 쳐줍니다. 그 컴퓨터를 접속할 건데 어떤 환경으로 접속할 거야? bash 환경으로 접속하겠다. 이렇게 해서 엔터 눌러봅니다. 뭔가 앞쪽이 바뀌었죠? 지금 컴퓨터에 접속을 한 거예요. 지금 어디야? 컨테이너 환경이에요. 어? 컨테이너 환경인지 어떻게 하나요? ls 쳐볼게요. 뭔가 아까 제가 가지고 있던 그 제 컴퓨터에 있었던 폴더 구성이랑 달라졌어요. 어? 이 폴더 구성이 뭐지? 지금 컨테이너 환경에서의 이 폴더 구조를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내가 컨테이너 내부로 지금 들어와 있구나. 그러면은 이 컨테이너 안에는 뭐가 깔려 있어? 엔진엑스가 깔려 있겠죠. 이 nginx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런 폴더 구성이 있어요. 여기서 ls 쳐서 보시면 어, nginx가 깔려있기 때문에 이런 폴더가 있고 이 폴더 구성이 있는 거예요. 어, nginx 점 config라는 파일, 파일이 있네요. 요거를 한번 읽어봅시다. 아, 코드도 읽을 수 있어요. 컨테이너 내부에서 내가 디버깅을 할 때 어, nginx 세팅이 어떻게 돼 있지 확인할 때 이런 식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이 있어요. 자, 이게 뭐라 했냐? 실행 중인 컨테이너 내부에 접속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접속하는 방법이고, 자, 여기서 나올, 내가 나오고 싶을 수 있죠. 아, 내 컨테이너 내부에서 나와서 다시 호스트 컴퓨터 환경으로 가고 싶어. 어떻게? exit 치시면 됩니다. 그럼 나와지죠? 나와서 ls 쳐보시면 제 다시 컴퓨터 환경으로 나와졌어요. 자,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우리가 여기서 컴퓨터에서 뭔가 리눅스 명령어를 계속해서 입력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아까 exec 그리고 대시 it라는 명령어를 쓰면은 요 컨테이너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여기서 이 컴퓨터 환경에서 내가 엘에스라는 명령어도 칠 수 있고 특정 파일도 열어볼 수 있었던 거를 확인했습니다. 이 명령어도 굉장히 많이 쓰이니 많이 쓰이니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명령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